초저탄수화물 다이어트. 케톤 다이어트와 같은 초저탄수화물 다이어트는 체내 저장된 탄수화물을 빠르게 소모하고 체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하여 빠른 체중 감량을 유도합니다. 하루에 20-50g 이하의 탄수화물만 섭취하도록 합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HIIT. 짧은 시간 동안 고강도의 운동을 반복하는 HIIT는 많은 칼로리를 빠르게 소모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20-30분의 HIIT 운동은 긴 시간의 유산소 운동보다 체지방을 더 많이 태울 수 있습니다. 단식 다이어트 intermittent fasting. 24시간 중 16시간은 단식하고 8시간 동안 식사하는 방법입니다. 급격한 칼로리 제한. 일일 섭취 칼로리를 대폭 줄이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800-1000 칼로리만 섭취하는 VLCD, Very Low minus calorie diet를 단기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문가의 감독 하에 진행해야 합니다. 수분 섭취 증가. 식사 전후에 물을 많이 마시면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병행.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늘리고 유산소 운동으로 칼로리를 소모하여 전반적인 에너지 소모를 극대화합니다. 이는 체중 감량을 가속화합니다. 나트륨 섭취 줄이기. 나트륨 섭취를 줄이면 체내 수분 저류를 감소시켜 빠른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가공식품과 염분이 많은 음식을 피하고 신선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코티솔 수치가 감소하여 체중 증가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의 방법을 활용합니다. 충분한 수면. 매일 7-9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호르몬 균형이 유지되고 식욕을 조절하여 체중 감량을 도울 수 있습니다. 디톡스 프로그램. 단기간 디톡스 프로그램을 통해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체중 감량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주스 cleanse, 레몬 디톡스 등이 대표적입니다.